오케이.
됐어?
응.
지다워만 쳐야 되네.
너도요? 허리 좀 더 더.
어, good shot. 에헤이. 어, good shot.
여기 있다고?
어.
방해 안 할게요, 형님.
에이.
어?
어. 지금 시작했는데 이제.
너무
아, 요거 치고. 예, 예.
그래, 이거 끝나고.
예, 예.
나이스.
반대로 맞았어. 어!
잡으려면 이게 아주 뭐.
오늘
꺾은 게 그렇게 꺾였는데. 자네 약보따리는 어디 갔어?
여기 나는 하는 거야? 나 뭐야, 저.
어떻게 쳤어야 돼?
이거 제 그냥 잘 되는데? 약간 비껴나요.
오.
아, 둘.
흑사면 끝나는 건데.
어, 얘 양쪽 다 붙여놓네.
아, 잘 쳤다.
형님 다섯 개 남았어요.
안 땡겨.
네 개 남았는데?
아, 네 개 남았.
난 땡길 줄 알았다니까.
바로 칠게.
아니야. 에이.
건드려버.
아,
야.
왜 지금
와도 신고시.
아, 나도 모르게 발이 구리네? 끝날 거야. 이게 생각 안 돼? 존나 어려운데?
뭐?
아, 힘들고 다리 붙어서. 야, 핏대를 짧게 잡으라고.
좀 뺏겨.
나네 형님.
에이.
최대한 뽑아.
형 치고 나 못 치고.
시작이야.
진짜 되겠다.
그래 그래.
아, 이거는 미래는 좀 불리한데.
야씨.
야,
헤헤. 자. 됐어.
장기전이네.
안 돼.
완.
안 돼. 가요.
나이스.
어휴, 씨발.
뭐야?
아, 이게 나이스가 되는 거야?
끝난 거 같은데.
반칙. 경고.
초구 열네 개 남고, 이 구 네 개 남고, 삼 구 일곱 개 남고.
야, 뭘 뺀다. 야.
오 단.
Good shot.
아니, 내가 아니, 이 정도 아직 안 했다고.
오, 배운 대로. 이야. 됐어, 됐어.
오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저 이었다, 이었다 또. 아, 야, 이거 얼마만에 보는 거야?
어, 저기 좀 한데.
어.
시달려갖고
이 좀 약복다리다, 약복다리.
오, good shot.
뭐 이렇게 잘 되려고, 씨.
제가 만나는 팬들 먹으러 깐.
야, 올라가야 자대로.
길게가 안 나와.
요번에 일 등 하면은, 요번에 일 등 하시면 멘트로 그거 이긴 자리에 딱 그거 한마디.
응? 응. 아이씨, 아이고, 못하래.
어?
아이고, 제일 하수인데, 내가 뭘.
아이, 뭐요.
음.
아이고, 이 시청자들.
나이스, 나이스. 한 키 왔다, 한 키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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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어, 또 갑자기 겸,
어쩌다, 어쩌다 저긴데, 이거, 여기서 보내, 이거 봐.
뭐 이상하다.
이거 잘 된다. 일인자는 아니야, 얘.
에이.
어, 또 갑자기 겸손해지셨어.
아유, 씨. 아이, 아니야.
지질이 법도 없어.
내가 진짜 계속 이겼다면 뭐, 쿠션에서 지면은.
아이, 재밌네.
동우 형은 끝난겨?
아니.
아니, 쿠션, 쿠션.
쿠션? 와, 웬일이야? <laughs>
야, 웬일은 시고, 뭐, 웬일은.
아, 나이스.
내가 이거 사람이 저게 많게.
아유, 똥이 나네.
야, 엉어가 지금 쿠션이야? 와,
제가 이겼어, 내가. 근데 너 아까 또 치재.
아, 낮에 와갖고.
이겼더니. 응. 어디야 되겠어? 뭐 집에 다 갈지 않으라 그래. 아유.
에이.
그, 저, 저한테는 그러던데.
집에 다 갈지 않으래? 집에.
아, 내가 기권했다고 기권해갖고 다시 치니까 기권도 안 받아.
도망갔다던데?
응?
한 판 이기고 도망갔다던데?
도망가, 씨발, 저기 장사를 가야지. 뭐, 그거 알고 있어? 세 시 그때 삼십 분인데?
어.
가야지. 여기 한 시 사십 분 남았날인데. 저, 저, 씨.
진짜 사람이 말이야. 내가 천천히 기권했고 기권했고 받아듣고 다시 했으면 내가 이겼잖아.
어.
자.
십이 대.
겹치.
너무 깊숙이 들어갔다.
없어.
초구 열두 개 남고, 이 구 세 개 남고, 삼 구 쿠션.
어. 두껍다.
에헤.
이게 오늘 컨디션이 최고네.
아.
아이씨.
보니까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아.
네, 안 좋아.
되게 두껍게 나왔네.
계속 빠지잖아.
엊그저께 같으면은 무조건 들어갔거든.
응.
오늘 좀 안 좋네.
아니, 뒤에서 저기 하니까 긴장이 많이 되는겨. 씨발 꼬치야 못하노.
어, <laughs>
<laughs> 쌈대.
뭐 일 인자, 이 인자, 뭐 씨발 삼 인자 뭐 이런데 뭐 이 인자였다가 대번 떨어져.
아버님도 특징했어.
일 인자가 뭐 계속 일 인자야. 이제 언젠가는 훅, 훅, 훅 날라오지 뭐 없어.
짧은 것 같은데.
그래.
아. 좋대. 에헤이.
오.
이게 안 가야 돼.
이야.
아,
더 땡겼어야 되네. 아.
아니, 고사장님 때문에 먹고 산다.
<laughs> 자살행위네 뭐. 어떻게 먹고 먹고 살 정도면 뭐.
그러니까 반대 거 치잖아요.
씨. 뭐야, 돛대? 돛대래.
아씨, 좀 놀러.
다 풀었어야 되는데.
돛대 남는 게 더 나아. 쿠션 치는 거보다. 제대로 쳐가지고 씨, 저 쿠션 치면 되잖아.
아, 요거 치면 쿠션 또 나오겠는데?
길게 해야 돼, 길게. 에이.
왜? 됐잖아.
짧게가 쉬웠지.
야, 됐잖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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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일단은 잘 노네. 어이. 아, 왜 이렇게
거기 맞아? 거기 맞아? 거기 맞아? 맞아?
어!
야, 씨.
야, 끝났다!
그 어려운 건데, 그거.
야, 일 인자를, 이 인자를 꺾었습니다.
누가 일인자라 그래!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오, 나왔어, 나왔어.
야,
오, 그 단독으로. 오케이, 오케이. 이야, 멋쟁이. 이야.
나 돛대요?
그 어려운 거를, 예.
오. <laughs>
야, 그 어려운 걸 쳐버리네.
자.
이야, 그거 백만 조회수 나오겠는데?
한 바퀴 돌았다 했더만.
어.
아니, 나는 쿠션 잡았다 생각했더니
<laughs>
어, 나도 그랬어요.
자, 내가 이거 씨, 내가 저 옆에 해갖고 그래도
슬램덩크를 치네.
어.
조금 밀은 거야.
이야, 그 진짜 기가 막히게
공식적으로.
나이스, 나이스.
좋다.
응.
아.
쫑이, 쫑이 그냥 기가 막히게.
잘 봤어.
아,
두 점.
동수.
어떡할 거야? 개인전 칠 거야? 아니면 개인전 칠 거야?
배 빼쳐요. 개인전 치든 개인전 치든 나는 뭐.
이게 뭔 얘기?
어?
세 점.
맘대로요, 내비도.
아유, 나도 뭐, 개인전 아니야?
아니, 뭐, 뭐, 저, 예?
내 마음대로 할게.
그, 안 한다더만은 그냥 고함을 질러버리네.
아, 난 자신 있어요.
좋은 거야. <laughs> 좋은 거야.
좋지.
<laughs> 엄청 좋은 거야. <laughs> 일 인자, 이 인자를 다 꺾었어.
<laughs>
자, 누가 진짜 시 일인자다.
<laughs> 자신감 충만.
동수, 동수가 일인자야?
<laughs>
좋은 거야, 좋은 거야.
한 바퀴만 딱 돌았으면 될 것 같았는데, 아, 그렇게 쫑 나서 들어가냐.
역시 깃대가 춤을 추네.
일 구 다섯 개 남고 이 구 돛대 남고.
깃대가 막 춤을 춰.
쿠션? 이 구 쿠션. 이야, 그걸 오마로?
잘 쳤다.
나이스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, 오늘 뭐 전성?
너무 잘 치시는데, 오늘?
이야.
아,
어, 대피!
야.
빨리 와!
야.
야, 오늘 일 인자를 어.
어, 대피!
<laughs>